이것을 필히 암기하셔야 돼요. 바로 그만뒀어. 어때요? 딱 삼 분이죠? 어, 피디님 안녕하세요. 어쩐 일이세요? 어, 어 지금이요? 딴 때 안 돼요? 네, 지금, 아, 아, 일단 알겠습니다. 지금이요? 지금이요? 오늘의 미션, 시간 제한 삼 분, 시험에 꼭 나오는 거 하나 알려주기. 아, 이거 그러면 제가 좀 고민을 좀 해야 되는데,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
Two hours later.
삼 분 암기 특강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바로 뭐냐? 사이시옷 암기법입니다. 자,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우리 촛불이라는 단어가 있어요. 초 밑에 보시면 사이시옷이 있죠. 근데 비슷한 발음의 단어 중에 우리 초점이 있습니다. 근데 그 초 밑에를 보시면 사이시옷이 없거든요. 무슨 차이냐? 촛불 같은 경우는 초와 불이 둘 다 순 우리말, 고유어끼리 결합한 단어거든요. 근데 초점은 초가 태울초, 점이 점점자예요. 즉, 둘 다 한자어끼리의 결합입니다. 둘 다 한자어끼리 결합할 때는 사이시옷을 붙이지 않거든요. 그런데 문제는 뭐냐? 숫자, 수자, 셀 숫자의 글자자. 둘 다 한자어끼리 결합인데 수 밑에 보시면 사이시옷이 붙는다는 거죠. 그 이유는 바로 뭐냐? 예외 단어기 때문입니다. 이런 한자어끼리의 결합임에도 불구하고 예외적으로 사이시옷을 붙여주는 단어, 여섯 단어가 있습니다. 이것을 필히 암기하셔야 돼요. 이유는 뭐냐? 이번 이천이십일 년 국가직 구급에서 이것을 암기했냐 안 했냐를 가지고서 시험 문제를 냈기 때문이죠. 자, 그래서 제가 암기 요령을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. 자, 스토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제 아주 친한 친구가 있어요. 근데 그 친구는 정말 다 좋은데 문제가 뭐냐? 끈기가 없어요. 회사에 취직하든 아르바이트를 하든 자기 마음에 안 들면 그냥 팍팍 그만두는 거죠. 그래서 제가 그 친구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합니다. 야, 한번 끈기 있게 한번 쫙 다녀봐. 다니다 보면 좋은 날 온다. 그 친구는 받아들였습니다. 알겠어. 그렇게 해볼게. 얼마 후 그 친구의 취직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 전 기대를 많이 했죠. 그런데 또 얼마 후에 그 친구에게 전화가 왔어요. 야, 나 더러워서 못 해먹겠어. 바로 그만뒀어. 분노가 치밀은 저는 그 친구에게 강력하게 얘기합니다.
수차례 얘기했는데 고세를 못 참고 회사를 퇴직했니? 자, 여기서 핵심이 바로 수차, 고세, 회태입니다. 이게 예외 단어거든요. 즉 뭐냐? 수차, 착간, 곡간, 셋방, 횟수, 택간입니다. 이걸 외우기 위해서 수차례 얘기했는데 고세를 못 참고 회사를 퇴직했니? 이렇게 한 거예요. 단 하나 조심하실 거, 고세 할 때 원래 고세는요, 고 사이의 준말이니까 세가 아이예요. 그런데 셋방이니까 어이라는 거, 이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. 이거 외우시면 여러분들 예외 단어 퍼펙트하게 암기하실 수 있습니다. 끝! 어때요? 딱 삼 분이죠? 제가 강의를 좀 오래 하다 보니까 십 년 넘게 했거든요. 딱 그냥 감이 와요. 이거 삼 분 백 퍼센트 맞습니다. 타이머 보실 필요도 없어요. 끝! 여러분 공부하시느라고 너무 많이 힘드시죠? 여러분들 옆에서 저도 열심히 응원하면서 여러분들의 어떤 고민을 기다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요건가? 바, 반대인가? 요렇게? 요거.
에듀윌.